뽑을 수 있는 거 다 뽑아. 어? <gasps> 마타에 사서 어떡해. 엥? 잘못 눌렀는데요? 잘못 눌렀어. 아니야, 잘못 눌렀다고. 아, 미친. <laughs> 아, 미친. 아, 잘못 눌렀다고. 뭐 쌌냐? <laughs> 아니, 아, 뭐야. 괜히 이 박스만 날렸어. 아랑아. 아랑아, 전부 든가. 토끼 부를 거야, 토끼 부를 거야. 여왕벌, 여왕벌. 여왕벌 터졌어, 여왕벌 터졌어, 여왕벌 터졌어. 잘 봐, 잘 봐, 잘 봐. 뭐야? 뭐야? 여왕벌 터졌는데 뭐, 너? 뭐야? 얘는 검열 삭제고. 여왕벌 맞은 사람? 손, 맞은 사람 손. 뭐예요? 응? 여왕벌 맞은 사람 위에 있냐 설마? 맞았으면 손 들어라. 아! Yes. 너 타샤. 야, 나와봐. 안 보인다. 아니, 치료 안 돼. 그래도 씨발 죽지 마. 아, 잠깐만. 이거 혹시 제발. 이거 움직일 때 무적인 거 아니야? 아, 아, 아레프야. 제발. 들어와. 들어오고 나가고 이거 반복해. 들어오고 나오고 반복해. 뭔가 무적일 것 같아. 이거 움직일 동안 무적일 것 같아. 개삘이야. 아, 아, 아. 타샤? 왔어? 다시 나가. 야, 이거 사라질 때까지. 이거 사라질 때까지. 톰 아닌데? 아, 톰 맞구나. 나가. 아래뿌 다시 나가. <laughs> 꾸역꾸역 살 거야. 난 꾸역꾸역 살 거야. 애들 다 왔어? 다 괜찮아졌어. 다 괜찮아졌어. 어디가? 어디가? 집 가라고 이제. 어디가? 봉봉이?
맥심. 맞다, 맥심. 맞다, 맥심. 맥심아, 맥심아, 나가지마. 맥심아, 나가지마. 아, 맥심아, 야, 토끼 어디? 야, 토끼 너 왜 일로 오냐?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맥심아, 맥심아, 맥심아. 너 누구야? 너 누구야? 얘 누구야? 김레크? 아, 맞다, 여기 다 짜져 있으라 했지, 내가. 너 누구야? 데스티니? 데스티니 왜 여기 있어? <laughs> 아. 아. 아, 저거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구나. 그냥 갈리는구나. 아, 미리 튀든가. 임무 완료라고? 씨발, 여기 한 마리가 뭐 있니? 맥시마? 초록이 여기 있지. 얘 누구야? 아, 맥심 여기 있냐? 아이, 맥심아! 걔는 얘한테 맡겨. 아, 제발. 그럴 때가 아니라고, 맥심아. 쟤 고기초롱한테 대졌으면 좋겠다. 아! 맥심아, 왜 거기서 와? 아니, 길이 거기밖에 없었어? 아니, 길이 거기밖에 없었어. 난 얘 보러 왔는데, 지금 빅토르 보러 왔는데. 빅토르 잘하고 있나 보러 왔는데, 맥시마 왜 너가 거기서 나와? 여기서 이렇게 왔어야지. 당연히 여기서, 너 여기서 출발하지 않았어? 여기서 이렇게 와가지고, 이렇게 와가지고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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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야지. 당연히. 근데 왜 이렇게 돌아서 와? 이거 3번 레드 쏘면 살아요? 씨벌. <laughs> 아. 어우, 어우, 잠깐만. 야. 니 바로 앞에 있어!
와, 씨. 일시정지. 일시정지 진짜 0.1초라도 늦었으면 톰도 죽었네, 씨.